여러분, 변신할 준비가 되었나요? 오늘은 종이접기를 해볼게요. 필요한 준비물은 종이와 가위입니다. 먼저 종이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제 두 개의 종이를 비슷한 방식으로 접을 거예요. 절반으로 접은 후 이제 가장자리를 잡고 중앙에 있는 선을 향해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똑같이 접어줍니다. 다른 종이도 똑같은 방식으로 접어주세요. 여러분에게는 두 개의 얇은 직사각형이 생겼을 거예요. 이제 하나는 옆에 두고 다른 하나의 끝을 잡은 후 모서리 한쪽을 접어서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세요. 모서리 부분 전체를 잡아 삼각형을 덮으며 접어주세요. 접었던 삼각형을 편 후 접은 선을 따라 직사각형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다른 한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제 이 작은 직사각형이 중앙에 접어놓았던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접어놓았던 다른 종이의 한쪽 모서리에 삼각형을 두 개 만들어주세요. 다른 쪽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이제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삼각형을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 모서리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삼각형이 생깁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양쪽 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양쪽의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도록 만들어질 거예요. 이제 조립해 볼게요. 짧은 직사각형을 가로로 놓고 긴 직사각형을 세로로 그 위에 놓아줍니다. 짧은 직사각형이 정확히 가운데가 아닌 약간 위쪽으로 오도록 놓아주세요. 가로로 위치한 직사각형의 끝부분을 세로로 놓인 직사각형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제 십자가의 윗부분을 밑으로 접어 삼각형 부분이 가로 놓인 직사각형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윗부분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제 완성되었어요. 우리가 초라하고 빈 종이를 십자가로 만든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멋지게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Changed, transformed, and made new are all words that describe us when we believe in Jesus.
Jesus said we must be born again. Think about how you were changed when you found salvation and freedom in Christ.
Just like how Zacchaeus changed when he realized what he was doing was bad. But he needed Jesus to change.
Remember that nobody is perfect. We all mess up, but the more important thing is seeking out change. Thanks for joining us, everyone. Don't forget to clean up the classroom before you leave and thank your teachers too.
We'll see you next week. Goodbye.
Goodbye.